우선 A부터 봅시다. A는 영양권의 반지름이 512m고 우물의 반지름은 1m고 수심 6m, 원 지하수 두께 8m라고 했으니까 QA는 로그 1분의 512분의 K의 8제곱 마이너스 6제곱이 돼서 로그 510이니까 2의 9제곱분의 K의 64 마이너스 36이겠죠. 그래서 저 계산해 주시면 9로그 2분의 28K 이렇게 나올 겁니다. B의 경우에 한번 보면 우물의 반지름이 2m라고 했으니까 로그 2분의 512분의 K의 8제곱 마이너스 6제곱이겠죠. 그러면 로그 2에 얘는 256이니까 2의 8제곱이겠죠. 로그 2의 8제곱 분의 K의 64 마이너스 36이니까 8 로그 2의 2분의 28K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럼 QB분의 QA를 구해보면 8 로그 2분의 28K 분의 9 로그 2분의 28K니까 9분의 8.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